할렐루야, 원터치 기도의 서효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가장 성경적이고 확실하며 완치가 빠른 믿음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병마와 질병과 어둠의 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힘입어 선포하고 주의 보혈을 선포할 때에 질병과 가난과 저주와 모든 악한 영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고 그 즉시 몸에서 나가고 완벽하게 소멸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둠의 영들을 꾸짖어야 하고 또한 우리의 몸에서 나아가라 명령해야 하며 다시는 들어오지 말 것을 선포했을 때 우리의 몸은 계속해서 주의 말씀 안에 거할 때 건강해지고 영혼육이 자유롭게 되며 또한 성령의 충만함의 기름 부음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가장 성경적이고 가장 확실하며 가장 완치가 빠른 믿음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가장 성경적이고 확실하며 또한 완치가 완벽한 은혜 가운데 소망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어둠의 영들과 병마와 가난과 질병들, 특별히 악한 영들을 꾸짖을 때 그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고 우리 몸 안에서 강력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명령하며 꾸짖을 때 어둠의 영들이 그 즉시 우리 몸 안에서 떠나가는, 일곱 길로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제 주의 말씀에 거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거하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에게서 어둠의 영들이 다시는 침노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의 영혼육은 계속해서 건강해지고 강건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믿는 자들의 거룩한 표적으로 말미암아 이제 또한 병든 자들을 치유하고 어둠의 영들을 몰아내며 또한 주의 뜻대로 주의 일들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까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병마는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병마를 꾸짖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내가 선포하노니 묶임받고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소멸되어질지어다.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주님께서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하사 이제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 보호하여 주옵소서. 내가 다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지금 즉시 기도하는 자들에게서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내가 선포하노니 불법의 영들아, 악한 영들아, 모든 질병과 가난과 저주를 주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어둠의 영들까지도 지금 즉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희를 꾸짖노니 너희가 저주받아 묶임받고 그 즉시 일곱 길로 무저갱으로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그 몸에서 다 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꾸짖노니 지금 즉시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서 그들의 영혼, 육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가정과 삶의 모든 환경 가운데 중보하는 곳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희를 꾸짖고 너희를 저주하노니 지금 즉시 묶임받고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그 몸에서 다 나가라. 그의 환경에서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서 담대하게 선포하며 가장 성경적이고 가장 완벽하고 가장 완치가 빠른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선포하며 또한 아버지여 꾸짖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선포할 때 완치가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지금 즉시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가 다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지금 즉시 기도하는 자들에게서 어둠의 영들과 악한 영들과 병마들과 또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파쇄되고 소멸될지어다. 그 몸에서 다 나가라. 완전하게 나갈지어다. 생각에서 나가고 마음에서 나가고 육신에서 나가고 삶의 모든 환경과 가정과 자녀와 남편과 아내와 또한 중보하며 기도하는 모든 곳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완벽하게 어둠의 영들과 악한 영들과 질병과 가난과 저주는 완벽하게 묶임받고 무저갱으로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그 몸에서 다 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그 몸에서 다 나가라. 숨어있는 모든 것까지도 악한 영들까지도 병마들까지도 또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는 더러운 것까지도 방해와 훼방까지도 지금 즉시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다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명령한다. 기도하는 자들에게서 머리에서 어둠의 영들 떠나갈지어다. 마음에서 떠나갈지어다. 머리를 누르고 어지럽게 하는 더럽고 추악한 어둠의 영들 떠나갈지어다. 우상 숭배를 통하여서 들어온 악한 영들과 병마들과 질병과 가난들까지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지금 즉시 사라지고 소멸될지어다. 너희가 저주받고 묶임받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다시는 들어오지 못함을 내가 선포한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이고 성령 하나님께서 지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24시간 365일 말씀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할 때 오 아버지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의 몸은 건강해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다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어둠의 영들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꾸짖습니다. 나를 괴롭히고 나를 아버지 하나님 아프게 하며 병들게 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모든 요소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꾸짖노니 지금 즉시 묶임받고 무저갱으로 떠나가고 내 영, 내 혼, 내 육신에서 완벽하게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다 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다 나가고 떠나갈지어다. 지금 즉시 기도하는 자들에게서 모든 곳에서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일곱 길로 다 나가라. 일곱 길로 다 떠나갈지어다. 그 몸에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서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다 나가라. 지금 즉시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이 시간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들에게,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들에게, 담대하게 기도하는 자들에게, 작정하며 기도하는 자들에게, 금식하며 기도하는 자들에게, 골방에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또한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보며 긍휼을 구하며, 또한 아버지여 반드시 이 질병과 가난과 저주와 병마들 가운데서 벗어나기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모든 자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지금 즉시 어둠의 영들, 악한 영들, 질병과 가난과 저주와 형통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 다 묶임받고 너희가 저주받아 무저갱으로 떠나가고 그 몸에서 계속해서 나가고 다시는 훼방하지 못함을 내가 선포하고 다시는 들어가지 못함을 내가 선포하노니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지금 즉시 기도하는 자들은 치유가 임할지어다. 회복이 임할지어다. 건강이 임할지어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뼈, 근육, 신경, 조직, 세포, 모든 혈액의 질병까지도, 희귀의 질병까지도, 또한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반드시 회복될 것을 아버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긍휼을 바라보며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희를 꾸짖노니 지금 즉시 사라지고 소멸될지어다. 그 몸에서 다 나가라. 그 몸에서 다 나가라. 지금 즉시 통증을 일으키는 것, 머리를 어지럽게 하는 것, 또한 온 몸을 병들게 하는 것, 암의 세포들까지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다 사라지고 소멸될지어다. 다 나가라. 지금 즉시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다 나가고 떠나갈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오직 예수님의 이름, 가장 성경적이고 가장 완벽하고 완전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완치가 빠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아버지 이 시간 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주의 보혈을 선포할 때 계속해서 우리의 몸은 건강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주의 보혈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어질지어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이 시간 고통스럽고 통증이 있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는 마음의 모든 쓴뿌리까지도, 생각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쓴뿌리까지도, 육신의 모든 병마들까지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곳에 주의 보혈이 덮어질지어다. 주의 보혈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어질지어다. 주의 보혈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어지고 몸은 계속해서 치료되어지고 회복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가장 완전하고 완벽하게 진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너희를 꾸짖느니 지금 즉시 기도하는 자들에게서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병마 떠나갈지어다. 일곱 길로 떠나갈지어다. 가난 떠나갈지어다. 일곱 길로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질병 떠나갈지어다. 어둠의 영들과 악한 영들, 도덕질하고 죽이고 속이려고 하는 어둠의 모든 것들 다 묶임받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꾸짖느니 지금 즉시 떠나갈지어다. 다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지금 즉시 기도하는 자들에게서 몸에서 떠나갈지어다. 그의 가정 환경에서 떠나갈지어다. 일곱 길로 떠나가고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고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자들의 몸은 계속해서 건강해지고 성령의 충만함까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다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성령의 불로 이 시간 계속해서 조명하여 주시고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육신의 질병과 가난과 또한 아버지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고 속이려 하는 것들, 우리에게 저주를 주려고 하는 것들, 또한 아버지의 말씀 가운데 거하지 못하게 하는 훼방하는 들까지도 성령의 불로 다 조명시켜 주시하사, 성령의 불로 다 태워 주시하사, 그들의 견고한 진이 있다 할지라도 다 무너뜨려 주시하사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우리의 영, 혼, 육, 우리의 몸은 계속해서 강건해지고 또한 말씀을 사모하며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기를 소망하고 성령의 아버지 충만함을 구하며 또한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을 읽으며 경배와 찬송으로 순종으로 충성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계속해서 믿음의 돌파가 있게 하시고 성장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하나님의 뜻이 기도하는 모든 자들에게 그들을 통하여서 역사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내가 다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병마는 떠나가 소멸될지어다. 병마는 지금 즉시 다 나가라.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질병, 가난, 저주, 병마들 다 나가라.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너희를 꾸짖고 너희를 무저갱으로 완벽하게 내가 선포하여 내가 내보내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희를 꾸짖노니 묶임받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다시는 들어오지 못함을 내가 선포하노니 지금 즉시 기도하는 자들에게서 다 사라지고 소멸될지어다. 폭력을 일으키는 것 떠나갈지어다. 혈기를 일으키는 것 떠나갈지어다. 또한 미움과 질병과 또한 아버지의 불안과 여러 가지 모든 불면증까지도 일으키는 어둠의 영들 떠나갈지어다. 염려, 근심, 불안, 걱정도 떠나갈지어다. 우울증 떠나가, 생각의 병 떠나가, 마음의 병 떠나가, 육신의 병 떠나가, 뼈의 질병 떠나가. 또한 우리 몸 안에 있는 장기의 질병, 암의 질병, 희귀의 질병, 혈액의 질병, 혈관의 질병, 뇌에 머리 있는 모든 질병, 머리에서 발끝까지 있는 모든 질병은 지금 즉시 묶임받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내가 선포할 때 다 나가고 소멸될지어다. 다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아버지 훼방하지 못하도록 24시간 365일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의 보혈로 완벽하게 덮어주시하사 모든 어둠의 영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치유와 회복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하사 아버지 하나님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다시는 침노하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